아, 막 세상에 소리치고 싶어. 아, 하기 싫어. 나 갈래. 나 고툰 거 한번 지르고 갈래요 그냥. 이거 광툰기 있는 거 팔리지도 않는 거 아마 그냥 하고 갈 거야 그냥. 판매. 어, 팔렸네? 아, 뭐야. 이게 아닌데. 그러면은 봐봐, 님들 들어보셈. 일단 지금 툰기가 3개가 있어. 이걸로 광을 만들어. 그 다음에 판 다음에 고툰반을 하나 사가지고 유투를 하는 거야.
A few moments later.
지금! 아! 제가 툰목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? 이게 광이 뜨면은 12억이야. 광을 띄운 다음에 끝까지 띄우면 또 이게 30, 29억이네? 일단 두 개 사자. 몰라. 나 이제 멈출 수 없어. 아니야, 이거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될 것 같아. 72.5%. 오! 못 보겠다. 몰라. 제발. 아! 유툰목 뜨면 10,000원? <laughs> 유툰목 미션 주십시오. 장전해놨습니다. 빨리 유툰목 미션 빨리 내놔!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얼마야? 뜨면 얼마야? 뜨면 110. 뜨면 110. 뜨면 110억이다. 간다! 가자! 가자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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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